음, 깻잎 냄새.
I wanna get to you close, gotta get it right now. I wanna push all the limits and do it right now.
위에다가 이렇게.
So watch your feelings, the city's screaming, we're not coming home tonight. We're living quick in the world, gotta get it right now. People talk and tell what you wanna hear now.
또 반찬은 오랜만에 이걸 완전 옛날에 사온 건데 곤약이랑 그리고 이거는 치쿠와 이걸로 반찬을 만들려고 합니다. 중불, 중불로 뚜껑 덮고 한 오 분 정도.
음, 깻잎 냄새. 자, 이렇게 힘겹게 <laughs> 완성입니다. 처음부터 넣어도 되는데 처음부터 넣으면 고기가 너무 딱딱해지거든요. 저는 좀 그게 싫어서 야채가 많이 익으면 그 다음에 넣고 마지막에 볶아서 면을 넣습니다.
어, 아오노리는 원래 위에다 뿌려 먹는 건데 이게 너무 초록색이 없어서 지금 좀 뿌리고 이따 도시락통에 담고 또 뿌리려고요. 아, 이렇게 사야겠네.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잡히게. 옥수수도 삶았습니다. 자, 이렇게 도시락에 넣을 거예요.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고구마. 음, 여기다가 이렇게 오늘 야끼소바 도시락. 오늘 완전 일식인데 이런 것도 다 좀 일본 반찬 느낌이네요. 완성입니다.
어, 식초 냄새. 일반 김밥은 밥을 많이 안 해도 괜찮은데 모두김밥 이렇게 스시롤로 말 때는 꼭 끝까지, 김 끝까지 밥을 해줘야 예쁘게 돼요. 요렇게 오늘 되게 예쁘게 됐어요. 입동들.
아! 여기다가 이제 곤약, 지난번에 곤약 졸여서 먹고 반찬 싸주고 남은 거 집에 반찬 해놓은 게 있으면 아주 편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못생기네. 밑에다 깔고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가 좀 심심한데 여기다가 조금 뿌릴까요? 이게? 오늘 도시락은 요렇게 완성입니다. 토스트 살짝 할게요.
When I'll be coming home, then I'll be at your door. When I'll be coming home, I plan to let you know the longing of my heart, the wish I carry high whenever we're apart. It takes me through the night when I look deep into your eyes.
치즈가 상태가 안 좋아요. 슬라이스 치즈가. 그래서 그냥 이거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오늘 뭔가
When I look deep into your eyes, when I'll be coming home, and I am on my way.
이렇게 이렇게 아, 딱 들어갔네. 이렇게. 오늘 도시락은 그냥 이렇게 샌드위치랑 피클 완성입니다. 오늘은 야채를 듬뿍 넣은 계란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파프리카도 넣고 파도 넣고 당근도 넣고 그러려고요.
계란말이. 음흠.
Your husband is very hungry.
<laughs> 콤부. 오늘 뭔가 색깔의 버라이어티가 별로 없어서 별로 만족스럽지 않아요. 너무 좀 노란색, 희어멀건한 색 막 이런 게 많은 느낌? 네, 오늘 도시락은 요렇게 완성입니다.